가평군의회 이상현의원은 유월 일일 본회의장에서 열린 제이백구십 회 정례회에서 오 분 자유발언을 통해 제이경춘국도 추진과 관련 춘천시의회에서 가평군의 입장을 난데없는 끼어들기라고 폄하해서 발표한 성명서에 대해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이어 이상현의원은 국토교통부 관계자에게 다시 한번 우리 군의 주장을 조목조목 설명하며 우리 군은 가평군안이 결정되는 그날까지 추호만큼이라도 관심을 늦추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존경하는 가평군민 여러분, 지난 이월 이웃도시인 춘천시의회에서 제이 경춘국도와 관련하여 성명서를 발표하였습니다. 도로의 속성상 주변 지역에 막대한 영향을 끼치게 되는 도로 건설을 계획하면서 그 영향을 가장 크게 받게 될 수밖에 없는 우리 가평군의 입장을 난데없는 끼어들기로 폄하하였고, 우리 군의 노선안은 시속 육십 킬로미터도 낼 수 없는 전용도로가 될 것이라며 효율성이 없다고 깎아내리는가 하면, 한편으로 상생을 운운하면서도 결국 제이 경춘국도는 자신들 지역만을 위한 도로여야 한다는 주장으로 결론짓고 있습니다. 견강부회, 후한무치라는 말들이 가장 먼저 떠올랐습니다. 지난 오십 년 동안 경춘도로의 만성적 교통체증으로 인한 불편을 감수하며 살아온 사람들은 과연 누구였습니까? 우리가 불편했는데 경춘도로의 개선이나 제이 경춘도로의 필요성을 먼저 이야기할 사람들은 과연 누구였단 말입니까? 이천십오 년도에 이미 정부와 국회를 방문하여 제이 경춘국도안을 제시하였다는 사실을 안다면 과연 우리 가평군에게 끼어들기를 했다고 말할 수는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도로는 속도를 위한 것이기 이전에 사람을 먼저 위하는 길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물며 우리 가평군 안과는 불과 거리상 일 킬로미터 남짓, 그리고 시간상으로도 일 분여밖에 차이가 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마치 고속도로와 시골길의 속도만큼이냐 과장하는 것이야말로 지역 이기주의 극치라고 밖에는 달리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더 많은 사람들이 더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게 하는 것, 그리고 이에 더하여 경과지역 주민들의 경제에도 보탬이 되게 하는 것이야말로 효율성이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본 의원이 틀린 것입니까?
우리 군 노선안과 달리 검토되고 있는 안을 들여다보면 터널과 터널 그리고 교량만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는 노선으로 우리 가평군의 아름다운 산을 뚫고 아름다운 강들을 헤집어 놓아야만 하는 여건상 환경 파괴를 피할 수 없는 노선이며 이 길을 이용해야 하는 운전자들 또한 터널 운전이라는 불편을 감수하고 위험할 수도 있을 운전 환경을 감수해야만 하는 노선입니다. 무엇보다도 노선의 팔십 퍼센트 이상 가장 긴 구간을 통과하게 되는 우리 가평군민의 입장은 전혀 고려하지 않은 노선이므로 우리 가평군으로서는 어떠한 타협이나 어떠한 양보도 생각조차 할 수 없는 노선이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 의원은 제이 경춘국도 건설을 계획하고 있는 국토교통부 관계자들께 다시 한번 우리의 주장을 전하고자 합니다. 가평군의 대안이 반영되지 않은 제이 경춘국도는 육만 사천 가평군민의 목소리로 결사 반대하는 바이며 가평을 살리는 도로가 아니라 가평을 죽이고자 하는 노선안에 대하여는 즉시 검토를 중지해야 할 것임을 강력히 요청합니다. 지금은 우리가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뜻을 모아 결정한 우리 가평군 노선안이 관철되는 그날까지 한 목소리로 힘을 보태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김성기 군수님과 관계 부서에서는 우리의 노선안이 결정되는 그날까지 추호만큼이라도 관심을 늦추지 말아야 할 것이며 모든 진행사항을 국민들과 함께 공유하고 힘을 모아드릴 수 있도록 그 역할을 다해 주시길 당부드리면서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